경북일보TV 한뉴스입니다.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는 경주로 시작한 3박 4일 대구 경북 지역 순회를 13일 포항에서 마무리했습니다. 도내 최대 전통시장인 포항죽도시장에 이 후보가 도착하자 상인들과 지지자들의 환호가 이어졌습니다. 이 후보는 시장을 돌며 시민들과 사진을 찍고 물건도 구입하면서 민생 경제를 살리겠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즉석 연설을 통해 이 후보는 정치인들이 해야 할 여러 일 중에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게 없다며 민생 경제를 챙기는 정치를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정치인들이 해야 될 여러 가지 일 중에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. 민생, 경제를 챙기는 게 정치라 해야지 국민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. 동의하십니까?
마지막 일정으로 포스텍을 찾은 이 후보는 포스코 창립자인 청암 박태준 선생 10주기 추모제에 참석해 박 명예회장의 도전 정신이 지속적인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요소다고 밝혔습니다.
경제를 다시 되살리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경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박태준 회장의 이 도전 정신과 불굴의 의지, 그리고 국가의 대대적인 투자와 경제 부흥 정책이 앞으로 크게 좀 도움될 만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TK의 마지막 일정으로 포항을 택한 이 후보는 대구 경북 민심 탐방을 위한 3박 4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.